왜 이렇게 긴장했어요?
아, 떨려. 아, 미치겠어. 안녕하세요. 저는 아프리카 프릭스에 새로 합류하게 된 노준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프릭스에 새로 입단하게 된 임재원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아프리카 프릭스 카트라이더 팀에 합류하게 된 장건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프리카 카트라이더 팀 감독 최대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19년도 시즌2 때부터 영혁이 형이랑 같은 팀으로 한번 해보고 싶다는 소원이 있었는데 이번에 상황이 좋게 맞아 떨어진 것 같아서 들어오게 된 것 같습니다.
영혁이 형의 플레이 스타일도 궁금하기도 했고 재원 선수랑 합을 또 많이 맞추다 보니까 잘 맞을 것 같아서 새롭게 합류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번 시즌에 아무래도 오프라인 예선에 떨어지게 돼서 팬분들을 리그에서 많이 못 뵈게 되었는데, 이번 시즌에는 제가 생각하는 방향과 프릭스 팀이 생각하는 방향이 비슷해서 시너지가 잘 나올 것 같아서 합류하게 되었고, 팬분들을 만나뵐 수 있게 되어서 기쁩니다.
애초에 선수 생활 했을 때 많이 혼나면서 커왔기 때문에 감안하고 있었고 오히려 더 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한 개도 걱정이 안 됩니다. 저는 잘할 거기 때문에.
오.
실력적인 부분에서는 달리는 스타일보다는 앞에 러너를 보내놓고 막아주는 역할을 좋아해서 그런 역할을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고, 분위기적으로 제가 좀 아무래도 성격이 활발하다 보니까 분위기가 처지지 않게끔 하는 역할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게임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일단 러너 스타일이고 디펜스적으로 부족한 점이 많지만 메꿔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성격은 조용한 스타일이긴 하지만 고텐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 인게임적으로는 기존에 있던 형들에게 든든한 지원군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 게임 밖으로는 제가 아무래도 나이가 막내이다 보니까 귀염받는 막내가 되고 싶어요.
먼저 순서대로 차근차근 말씀드리면 노준현 선수 같은 경우는 워낙 주행이 좋기 때문에 저희가 판단했을 때 영혁이랑 시너지가 잘 맞을 것 같아서 영입을 했고요. 임재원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상위권과 하위권을 잘 아우르는 친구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영입을 추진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장건 선수는 이제 시즌을 장건 선수는 워낙에 아이템을 잘하는 친구로 유명하고 스피드만 좀만 보완을 하면은 저희 팀이 이제 이은태, 유영혁, 노준현 선수, 임재원이랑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빠르게 영입을 추진을 했습니다.
5년 넘게 선수 생활을 하면서 입상 경력이 없는데 이번에는 꼭 우승으로 팀에 온 만큼 보답해드리고 싶고 앞으로 계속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최대한 열심히 스피드전은 최대한 안 진다는 각오로 결승까지 가보고 싶습니다.
아프리카 프릭스 팀이 19시즌 다시 1 이후로 결승 무대를 밟아본 적이 없는 걸로 아는데 제가 프릭스에 들어왔으니까 다시 한번 결승 무대를 밟을 수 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진짜 영혁이 형이랑 은택이 형이랑 팀 해보고 싶었던 만큼 정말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 낼 테니까 좋은 시선으로 많이 지켜봐 주시고 앞으로 계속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아직 데뷔한 지 2시즌밖에 안 됐지만 최대한 피드백을 수용하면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이제 팬분들 많이 만나뵐 수 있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응원해주신 만큼 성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릭스 화이팅! 프릭스 팬님분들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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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됐죠?